이번에 대구 지하철 폭발 사건이 일어났는데 역사상 있었던 지하철 사고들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역대 최대의 지하철 참사는 옛 소련에서 독립한 카프카즈 산맥 지역의 작은 나라 아제르바이잔 수도 바쿠에서 지난 1995년 일어났다. 당시 지하철 객차가 터널 구간에 진입한 직후 전기 합선이 원인으로 추정되는 화재 사고가 일어나 289명이 죽고 270명이 부상했다. 사고 후 출입문이 열리지 않아 승객 가운데 400명만 겨우 탈출하고 나머지는 불에 타 죽거나 질식사했다. 1995년 4월 한국 대구의 지하철 공사장에서 가스관 폭발로 인해 100명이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다. 공사장 인부가 실수로 인근 백화점의 가스관을 건드려 일어난 이 폭발 사건으로 143명이 부상하고 주변 건물 74채와 자동차 91대가 부서졌다. 1903년 파리 지하철에서 일어난 화재로 84명이 죽은 사건은 전세계 최초의 지하철 참사 사건으로 알려져 있다. 1987년 영국 런던 지하철 킹스크로스역에서 승객이 담배불을 붙이고 난 성냥을 그대로 버려 화재가 발생, 31명이 사망했다. 1995년 일본에선 사이비 종교인 옴진리교 신도들이 도쿄 지하철에 신경 독가스인 사린을 투입해 12명이 사망했다. 이 사건은 사망자는 비교적 적었으나 부상자가 3,800명이나 돼 지하철이 테러에 취약하고 피해 규모가 엄청나게 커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최초의 사례로 기록됐다. 1977년 옛 소련 수도 모스크바 한 지하철 터널 구간에서 폭발물이 터져 7명이 사망했다. 1994년 4월 13일과 5월 7일 아제르바이잔 바쿠의 지하철에서 폭발물 투척으로 인한 화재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모두 7명이 죽었다. 1990년 미국 뉴욕 지하철에서 전기합선으로 인한 화재 사건으로 2명이 죽고 150명이 부상했다. 1997년 10월 18일 포르투갈 리스본 지하철 터널 구간에서 새벽에 전기합선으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 지하철 직원 1명이 사망. 1980년 영국 런던에서 승객이 담배불로 화재가 일어나 승객 1명이 사망했다. 그리고 2003년 2월 18일 한 정신질환자의 방화로 인해 희생자가 200명을 넘어설 것으로 보인다. 세계 두 번째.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